황정음, 김새론. 마침표 찰나의 빛삭 영겁의 후폭풍. 빛삭, 빛나게 삭제, 은 찰나였지만 그 후폭풍은 영겁처럼 길었다. 최근 배우 황정음, 삼십구, 김새론, 이십삼, 이 올렸다 삭제한 게시글로 역풍을 맞고 있다. 감정이 앞선 행동들로 이미지 타격을 입은 것은 물론 그들을 응원하던 팬도 잃었다. 황정음은 지난 사 일 전 남편인 프로골퍼 겸 사업가 이영돈의 상간녀로 오해한 A씨를 공개 저격했다 비싹했다. 삭제된 게시글에는 추녀야 영돈이랑 제발 결혼해줘. 이혼만 해주고 방콕 가면 안 돼. 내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남의 남편을 탐하는 거다. 제발 내 남편과 결혼해주겠니? 등의 내용이 담겼다. 그러나 A씨는 상간녀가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. A씨가 이영돈이 별명인 친구와 여행을 가 사진을 찍은 것이 오해의 불씨가 됐다. 이후 황정음은 A씨를 상간녀로 오해한 것에 대해 사과했다. 그는 무관한 분을 남편의 불륜 상대로 오해하고 일반 분의 게시글을 내 계정에 그대로 옮기고 모욕감을 느낄 수 있는 용어들을 작성했다며 현재 피해 입으시는 분은 남편과 일면식도 없는 사건과 무관한 분들이고 상간녀가 아니다고 밝혔다. 이어 모욕적인 내용을 담아 게시글을 올리고 오해받을 수 있는 내용을 작성한 것, 그로 인해 악플을 받고 당사자와 그 주변 분들까지 추측성 내용으로 큰 피해를 받게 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전했다.